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먹는 양식은 수고의 떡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땅에서 먹는 양식은 은혜의 떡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제사에 이어 하나님은 계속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것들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양식을 먹을 때 하나님께 거제를 드려야 합니다. 양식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양식은 수고가 아닌 은혜인 것입니다. 특별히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즉 처음 추수한 곡식을 하나님께 드린 것처럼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 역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모든 양식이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전부를 드리는 마음으로 거제의 제사를 드립니다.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은 대대로 지켜야 합니다. 다르게 본다면 대대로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은 양식을 위해 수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항상 하나님과 그 약속을 믿으며 그 뜻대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양식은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바치라. 대대로 지키라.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 백성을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그 땅에서 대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식, 곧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수고의 떡을 먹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약속을 바라보며 은혜의 떡을 먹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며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먹는 그 양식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수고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